안에서가 워낙 대박곡이라서 자자가 활동하는 모습을 더 보고 싶었는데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참 궁금합니다.
어, 그때 좀 그 이쪽 연예계나 뭐 <clears throat> 가요계가 좀 힘들게 하는 것들이 부분들이 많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애들 대표로 이렇게 또 많이 싸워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버거웠고 어, 별로 음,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나왔죠. 제가 먼저.
미련 없이 그냥 위약금을 물어주고 떠나셨다고.
예, 완전, 예, 예, 완전 미련 없이.
아,
누나 나가고 나서 이 집 때는 누나 목소리에 여자 두 명 해가지고 행사를 저랑.
다른 멤버로 좀 해서.
네, 근데 이제 이게 그걸 하니까 이제 이게 오래 못 가더라고요.
음. 아,
그러다가 이제 딱 끝났고 그러다가 자자는 이제 쓱 묻혀진 거죠.
아, 음,
그런 일이 많았으니까. 멤버들한테 그렇게 별 큰 도움을 제가 받지 못했잖아요, 예전에는. 근데 근데 오히려 이 슈가맨 연습을 하면서 근데 원상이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어, 막 뭉클하고 든든하고 막 그런 거예요.
음.
어, 지금 땀을 눈물인 척
야!
땀이에요, 땀이에요.
닦고 계시는데.
야, 너 울냐?
아, 땀이야.
어, 야.
아, 근데 진짜 자자라는 그룹은 누나만 있어도 될 정도로 난 누나만 있으면 돼.
어떻게? 계속해서.
아,
어.
누나만 있으면 돼.
진짜 그런 줄 알았는데 어, 원상이를 첫 연습 때 보는 순간 그냥 아, 내가 팀이구나, 내가 어, 내가 자자구나 이런 느낌이 들면서 어, 굉장히 뭉클했어요.
그치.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원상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도 됐고.
어. 아, 원상 씨 얼마나 해맑고 좋아요.
아,
예.
그니까요.
자, 앞으로 좀 활동 계획이나 이런 거 좀 궁금한데요.
어, 그래서 둘이 같이 슈가맨을 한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옛날에 같이 일했던 분들이 어, 우리 뭐 좀 한번 해볼래? 어, 이런 얘기가 너무 제가 좋은 제의가 많았던 거예요.
그래요. 음.
그래서 어, 좋아. 이번에 한번 나 지금 자자라면 난 너무 막, 너무 막 옛날처럼 욕심이 없이 그냥 그 자체로 어, 무대를 즐기고 그다음에 우리 시대 때 또 들을 음악들이 있잖아요.
행복하게 한번. 너무 좋다. 음. 무대를 즐기면서. 예. 많이 있죠.
그런 감성을 담은 그런 댄스곡
어, 나, 나 처음 듣는 얘기 할 거야?
어, 하자.
아,
아우, 잘 됐다.
어, 진짜?
아니, 원상 씨는 어때요?
나, 아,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누나만 있으면은 난 언제든지 달려가.
<laughs>
알았어.
누나만 있으면
예.
처음에는 원상 씨가 정말 처음에 저 농담처럼 누나만 있으면 돼, 누나만 있으면 된데 이게 진심인 거라니까.
그러니까. 아, 진심이네요.
진심.
진짜 누나를 많이 의지하네요.
누나만 있으면 된다고.
엄청, 엄청 누나가 다 싸워줬어요, 옛날에.
오, 멋있어.
사장님이 나보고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싸우는 것도 얘기 안 했어요.
그만해. 그런 얘기 하지 마.
나는 진짜로 누나가 되게 나이 많은 누나로 생각을 했었어.
나도 네가 진짜 한참 꼬맹이로 보였어.
누나가 칠십육 년, 내가 칠십칠 년생인데 난 진짜
야, 뭘 연도까지 얘기하니? 어, 진짜 너 진짜. 야, 그냥 한 살 차이라고 얘기해.
완벽해.
완벽하다. 완벽하다.
드디어.
예, 완벽하다. 예, 이 두 분의 합까지 완벽해요.
아우, 몰래 한자 사람만 얘기해요.
너무 좋아. 야, 자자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네. 어. 아, 그러네.
자, 지금까지 재석팀 슈가맨 자자였습니다.
아, 와.